여기는 포항 흥환해수욕장 옆 방파제입니다. 야마리아 필드테스터 이승호씨 지금 아주 먼 거리에서 한 마리 받았습니다. 씨알이 앞서 낚은 것보다 훨씬 큰 것 같습니다. 자, 훨씬 큰 거 맞죠? 아니에요?
쪼매, 쪼매, 쪼매.
그래도 큰 것 같습니다.
멀리서 첫 캐스팅에 바닥 찍고 액션 딱 한번 주니까 쫙 당겼구나.
지금 어느 정도 거리에 거의 지금 뭐
45.
캐스팅 거리에서 지금 뭐
첫 폴링의 액션들이.
자, 지금 우리 이승호 씨가 지금, 자, 제가 지금 스틸도 같이 찍다 보니까 지금, 예,
저거 크네.
작은 씨알이 아닙니다. 예, 키로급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잘생긴 수컷입니다. 아, 작은 씨알이 아닙니다. 이게, 오, 저, 오, 자, 보이십니까, 지금? 다리 하나, 긴 다리 하나 걸렸습니다. 제가 지금 도와드릴 수가 없네요. 도와드릴 수가. 자, 보십시오. 자, 지금 개푸질을 하고 있는데 하기가 만만치 않다. 예, 개푸질에 성공했습니다. 자,
수컷이네. 아, 잘생겼네.
예, 자, 요 애기가 지금 K네요.
K shallow, 3호 shallow, B05 칼라.
연두색입니다. 예, 자, 축하드립니다.
오우, 키로 넘네, 이거.
예, 자, 갈무리 한번 해가지고, 예. 와, 지금 오랜만에 듣습니다. 무늬오징어 지금 용서는 소리 카메라에 담겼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나쁜 새끼.
와, 괜찮습니다. 아우, 요가면 삑 처리가 안 되는데 제 삑 처리까지 아직 그걸 배우지를 못했습니다 지금.
아, 뛰 안 돼요.
자, 우리 장창기 씨 부러운 눈으로 시선으로 지금 쳐다보고 있습니다. 한 마리 더 낚으면 되죠.
와, 이거 안 들어가노.
자, 역시, 예, 우리 이승호 씨
야, 깜짝 안 들어간다.
국가대표급 애기, 애거, 애기 마니아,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갈무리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좀 나나이 가프가 지금 문제라.
예. 자, 조심하십시오. 그 왠지 빠질 것 같은 다리 하나. <laughs> 조심하시고,
아, 촉수다리 하나 걸렸다.
예, 긴 다리 하나만 걸렸습니다. 아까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어우, 아직 남았어.
예?
몽골이 아직 남았어. 아직 침 뱉고 있어. 이 자식.
못된 놈입니다. 못된 놈.
잡고
자,
자꾸 어쩔 수 없다.
자꾸 몸이 떨어졌다.
어?
몸이 떨어졌어, 몸이.
아, 알아, 알아, 알아.
잠깐만, 내 뒤로 와봐라. 잡아줄게. 잡고 좀 줄게.
자, 쭉 한번 내밀어 보십시오, 지금. 와, 자, 살아있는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네.